팔백오십칠 번 문제입니다. 지은의 가족이 주말 체험마을에 다녀왔는데 갈 때는 자동차를 타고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렸고요. 올 때는 갈 때보다 삼십 킬로미터 더 먼 길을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서 총 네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체험마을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고 싶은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처음에 집에서 체험마을까지 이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는 마을이 되고 여기는 집이 됩니다. 단서가 뭐가 나와 있냐면 집에서 마을까지 갈 때 속력이 나와 있어요. 속력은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단서는요. 올 때는 갈 때보다 삼십 킬로미터 더 먼 길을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원래는 요 한 곳에 표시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먼 길을 왔으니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볼게요. 그래서 얘가 마을, 여기가 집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집까지 이렇게 갈 때도 속력에 대한 단서가 나와 있는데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렸다. 여기까지 체크를 해놓고 우리 T자 공식 두 개를 가져와야겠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가 갈 때 단서를 체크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올 때 단서를 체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갈 때 나와 있는 거 속력이 분명하게 팔십 킬로미터, 시속 팔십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고 올 때는 육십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 뭐가 없냐면 거리도 없고 시간도 없는데 총 네 시간이 걸렸어요 라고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시간을 구하는 식을 만들어줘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럼 거리는 어떻게 놓을 거냐면 집부터 마을까지, 자, 이만큼 단서가 없어서 x 킬로미터라고 놓을게요. 자, 단위는 여기 속력의 단위를 똑같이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x가 되는 거고 원래 같으면 올 때도 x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요. 잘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 킬로미터였다면 자, 얼만큼 더 멀다고 했죠? 삼십 킬로미터 더 멀게, 더 먼 길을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삼십 킬로미터가 추가로 있는 상태예요. 그럼 올 때 거리는 x 플러스 삼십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미지수를 가지고 시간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시간은 보여지는 대로 속력분의 거리가 되니까 팔십분의 x가 될 거고, 자, 이쪽에서는 육십분의 x 플러스 삼십이 되겠죠. 그럼 이제 식을 만들어주면 돼요. 얘네 둘이 더해서 총 네 시간이 걸렸다라고 했으니까 팔십분의 x 더하기 육십분의 x 플러스 삼십은 네 시간은 어, 우리 그대로 시간이니까 뭐 단위 변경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사와 같다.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분모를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팔십과 육십의 최소 공배수를 생각해보면 되는데요. 우리 한번 구해볼까요? 팔십과 육십 이렇게 있으면 최소 공배수는 일단 십으로 나눠주면 팔과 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로 나눠주면 사, 삼이 되죠. 그럼 이거 다 곱해주면 최소 공배수가 되니까 여기는 이십이 되고, 자, 여기는 십이가 돼서 이백사십을 전부 다 곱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백사십, 여기도 이백사십, 우변도 이백사십을 곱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지워놓고 약분하면 얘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사가 되고 삼 엑스 더하기 이쪽에서는 괄호를 이용해서 괄호 안에 사를 곱해주면 사 엑스 플러스 백이십이 될 거고, 우변은 사를 곱하면 이렇게 사를 곱해주면 십육에 구십, 이렇게 구십육이 되니까 구백육십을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죠. 자, x끼리 더해주면 칠 엑스가 될 거고 백이십이 우변으로 가면 구백육십에서 백이십을 빼주면 되죠. 그러면 팔백사십이 됩니다. 양변을 똑같이 칠로 나눠주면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이렇게 해서 x는 백이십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백이십을 답으로 그냥 써주면 안 됩니다. 얘가 원하는 거는 체험 마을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 걸린 시간이니까요. 여기 있는 시간 공식의 x 자리에 백이십을 대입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육십 분의 x 자리에 백이십을 대입하면 분자는 백오십이 될 거고, 자, 이때 약분하면 영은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고요. 또 삼으로 약분하면 삼, 이, 육, 삼, 오, 십오 이렇게 되죠. 그러면 결과가 이분의 오 시간이 된 건데, 자, 우리 이분의 오 시간을 시간과 분으로 바꿔서 써보면요. 대분수로 바꿨을 때 이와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분모를 육십으로 맞춰주려면 분모 분자에 삼십을 곱해주면 되죠. 자, 얘를 다시 한번 써주면 이와 육십분의 삼십이 됩니다. 자, 이걸 우리가 시간으로 쓰는 방법은요. 앞에 있는 이는 두 시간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분모가 육십이면 요 분자에 있는 삼십, 얘가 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두 시간 삼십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